안녕하세요. KEC 부합화 LH 설계 기준의 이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반사항, 전선의 선정 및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 시점입니다. 2021년 1월 1일 KEC 시행, 2021년 12월 30일까지의 판단기준 유예 등을 고려하여 2022년 1월 1일 이후 전기 분야 실시설계 착수분부터 KEC가 적용됩니다. 전선의 식별입니다. 상구분 RST라는 용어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며 선도체 약어인 L1, L2, L3를 사용합니다. 전선의 색깔도 갈색, 흑색, 회색, 청색, 녹색, 노란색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압의 범위 중 저압의 범위가 변경되었습니다. 교류 600V, 직류 750V 이하에서 교류 1000V, 직류 1500V 이하로 변경되었습니다. 절연저항은 기 반영한 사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압 범위 변경과 관련하여 직류 계통인 태양광 발전 설비 설계 시 모듈의 직렬군 전압이 750V가 초과되지 않게 설계해야 합니다. 초과 시 별도의 안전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KEC 내용입니다. 전선의 인증 관련입니다. 절연전선은 KEC 인증 또는 KS 인증 제품, 케이블의 경우 규격에 따라 95 square 이하 제품은 KEC 인증 또는 KS 적합한 제품, 95 square 초과는 KEC 인증 제품이 없어 KS에 적합한 자체 성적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옥내 배선 변경건입니다. 케이블 규격에 따라 16 square 이하는 다심 케이블, 16 square 초과는 단심 케이블을 적용합니다. 절연전선의 경우는 기존 옥내 일반부하 조명전원 회로에 IV 절연전선을 사용하였으나 배선 경로 중 가장 나쁜 조건을 적용한 결과 분기 차단기 규격과 보호협조가 가능한 HFX 절연전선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절연전선 변경 관련 도면 예시입니다. 전류 감수 계수, 배선 설비 공사 방법은 KSC IC 60364 5-52 전기기기의 선정 및 설치, 배선 설비를 준용하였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중천장 및 가변벽체 내 배선공사 방법입니다. 이중천장 내 배선공사와 관련하여 2021년 7월 1일 공고, 2022년 1월 1일 시행에 KEC가 개정되었습니다. 개정 내용은 이중천장 가변벽체 내 합성수지관을 전선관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단 무륜성 마감재 내부는 가능합니다. LH가 적용받는 부분은 크게 세 가지 장소로 단위세대 이중천장 조명기구 배선, 공용부 이중천장 층고가 높은 경우, 마지막으로 경량벽체 내부입니다. 검토 결과 단위세대 이중천장은 기존 IV 전선에서 VV 케이블로 변경하고, 층고가 높은 공용부 이중천장은 제1종 금속재 가열전선관 내 HFX 배선, 경량벽체는 LH에서 적용하는 건축마감재를 검토한 결과 기존 시드관을 적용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최근 안전공사랑 협의 중에 있으며 가변벽체 내 전선관 공사는 금속재 가열전선관 또는 하이 PVC 전선관으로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중천장 내 배선 관련 기존 기준입니다. 여기서 내선 기준과 LH 시방서에서 기술된 30cm 이하의 조건 등은 모두 삭제되어 이중천장 내 배선은 케이블 배선 또는 제1종 금속재 가열전선관으로 적용하셔야 합니다. 관련 도면 예시입니다. 전선관 규격 및 케이블 트레이 시설 기준입니다. 전선관은 기존 내선 규정의 전선관 내 단면적의 32%, 48%, 합성수지관 보존계수 관련 사항은 없어지고 KSC ICTS 관련 코드에 케이블 또는 절연도체의 단면적이 전선관 내 단면적의 3분의 1을 초과할 수 없다는 조항을 적용하였습니다. 케이블 트레이 규격 선정은 케이블 트레이 점유면적과 외경의 합 두 가지로 선정하였으나 점유면적은 없어지고 외경의 합으로만 결정됩니다. 시설 조건은 단심 케이블은 단층, 삼각포설, 다심은 단층 포설만 가능합니다. 전선관 규격 선정 관련 기존 LH 설계 지침입니다. 케이블 트레이 내 전류 감수 계수입니다. 주위 온도는 기중 40도 기준으로 보존계수 0.91, 도체는 구리도체 기준, 케이블 트레이는 2단 기준으로 다심, 단심 각각 기준, 단심, 다심이 혼합포설 경우 다심 기준으로 보존계수를 적용하고 설계 계산서에 반영하였습니다. 지중 조건입니다. 주위 온도 30도, 열저항률 2.5, 매설 깊이 1.1을 적용하였으며 여기서 실제 매설 깊이는 1.0이며 보존계수의 값 구분값을 1.2m를 가져왔다는 의미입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